말씀을 읽으면서 어, 저는 어, 하나님의 시공간 초월의 그 역사심과 말씀을 의지하여서 그대로 무직하게 한 적이 있어요. 언제냐면 어, 이천육 년, 이천칠 년도죠. 그러니까 이천칠 년도, 이천팔 년도 그때 우리 어, 문차석 장로님 장, 장로로 딱 이렇게 이제 어, 피택할 때 고시원들이 와가지고 우리 교회 와가지고 놀라는 거예요. 막 이제 막 난리 난 거야. 왜? 지금 새 신자를 어떻게 장로를 세우냐 이거야. 그런데 나는 그대로 이 말씀대로 그야말로 아니 성령 받았으니 이와 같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이 사람 이방인들이 받았으니 뭘 우리가 그 말이요. 그래서 세례 베풀고 막 다 행한 거예요. 이때 이제 사실은 그래요. 저는 왜 그때 문차석 장로님을 장로를 이렇게 딱 피택했느냐면 전도자 메신저가 다 그냥 중직자로 세워라. 거기에 전도자 그대로 우직하게 꾸직하게 그대로 한 거예요, 그냥. 그런데 이제 예, 그야말로 고시의원들은 뭔가 이렇게 이제 좀 이제 제대로 하려고 뭔가 이렇게 이제 고심을 한 거야. 사실은 두란노교회 중요한 것은 담임 목사와 사실은 피택받은 중직자들이잖아요. 그 고시의원들이 뭐 더 중요합니까? 어, 누가 목회하는데 사실은 딱 알고 따지고 보면 예, 그런 가운데 그들은 이제 책임이 있기 때문에 뭔가 고심해서 그러는데, 그래서 어, 우리 문차석 장로님이 하, 군대 그 군인 시절에 세례받은 것도 저 유효하느냐고 이렇게 하니까는 아 유효하다고 그러면 됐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어, 하나님이 그렇게 다 인도하시더라고. 이렇게. 아, 그렇습니다. 아, 우리 교회에 뭔가 이렇게 오픈해야 돼요. 어, 뭔가 이렇게 오픈해서 실제적으로 성령이 역사하시는데 뭐를 금하고 뭐를 제재하고 뭐가 뭐 행정도 물론 중요하고 다 그런데 거기에 뭔가 서론에 잡혀서 하는 건 이게 뭔가 아니라 이거예요. 진짜 성령님이 감동하시고 감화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지금 막 하는 감동이 있잖아요. 막, 막 감동하는 거예요. 막 이런 역사에 우리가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거에 민감해야지. 맞잖아요. 예. 저는 오늘 새벽기도 인도하기 위해서 두 시에 일어나가지고 본문 말씀을 사도행전 십 장에 있는 말씀을 보고 또 보고 되새기고 또 되새기고 왜? 간단하게 설명하고 설교하기 위해서 좀 길어집니다만은 간단하게 설교하기 위해서 자세하게 읽고 알고 그래야만이 간단하게 하지. 어, 그래서 어, 두 시부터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그러나 아주 어, 그러면서 찬송가도 자꾸 길어지는 거예요. 찬송가도 어떤 찬송을 부를까? 그런데 오늘 그냥 예배 찬송을 부르면 뭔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삼백구십일 장을 불렀어요. 왜? 초창기에 다락방에서 삼백구십일 장 하면 전도자 유목사님이 은혜 받은 찬송이거든. 이 찬송에 막 은혜 받아가지고 그래서 집회 때마다 이 찬송 불렀어요. 집회 때마다. 예. 그런 가운데 이 말씀이 가사가 내용이 또 생각나길래 아, 시공간 초월이라는 말씀의 가사가 그래서 이 찬송을 또 생각하면서 사실은 같이 불렀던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짧게 한다는 게 왜 이렇게 또 길어지는지. 아, 이 문제와 다 구원의 길이에요. 성경 사실은 육십육 권의 핵심이나 마찬가지야, 사실은. 이걸 알아야 돼요. 그런데 어, 가장 큰 문제가 이것은 해결해야 될 문제거든요. 이 큰 문제 중에 하나님 떠난 문제, 이게 죄지. 가장 큰 죄, 이 죄부터 원죄부터 해결해야 되거든. 근본 이 바닥에 이거 이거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이 시작한 이 근본 죄를 해결해야만이 모든 게 다 끝나는 거예요. 이 원죄로 말미암아, 근본죄로 말미암아 저주 재앙을 당하는 거야. 시달리는 거야. 고통당하는 거야. 힘든 거야. 왜 자꾸만 속느냐? 이게 해결 안 돼서 속는 거예요. 사단이라는 님이 사단이 이건 거짓말장이요 앞잡이거든. 그러니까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중요하게 여기면서 그래서 시작부터 근본부터 제대로 하라 이거지. 그러니까 뭘 해도 제대로 해야만이 전문가가 된다 이거지. 어, 뭘 잘해서가 아니라 제대로 하면 그게 전문가라. 맞잖아요. 어, 그래서 구원의 길을, 이건 그야말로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나님이 보내셔서 오셔서 그야말로 다 끝내신 거 아니에요? 어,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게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면 주인이시지. 주인을 믿어야지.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고 계신 그리스도를 믿어야지. 안 믿으면 무슨 뭐, 안 믿으면 뭐 그게 역사가 일어납니까? 어? 믿어야 주인이니까. 다 해결하셨잖아. 그러니까 해결한 거에 사실은 중요하기도 하지만 그 해결한 그리스도를 믿는 게 중요한 거지. 그리스도를 믿는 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에요, 믿음. 믿으라 이거야, 이걸. 주인을 믿으라 이거요. 해방한 것을 믿으라 이거요. 믿어지느냐 안 믿어지면 그냥 믿어지도록 믿음 달라고 기도해야지. 그러면 이게 그러면 박경란 사모가, 박경란 목사가 이걸 가지고 오 년 동안 했다잖아. 하고 어떻게 보면 또 여기 있고 어떻게 보면 또 여기 있고 계속 여기 있는 거야. 오 년 동안 내 좋다. 계속 집중해서 올인하면서 완전히 여기에 하다 보니까는 이게 뚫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는 어, 시공간 초월 하나님께서는 어, 이제 박경란 목사나 담임 목사나 다 이게 하나가 되어서 통합 완네스가 되어지도록 다 인도하심이 있잖아요. 어쩌면 그렇게 뭐 우리 잘 해보자 뭐 그런 약속도 아니야. 분명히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다 인도하신 거. 그러니까 참 감사한 일이지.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래서 신앙생활이 그래서 되리라 되어지는 거야. 어, 해방 믿으라 이거야. 해방을 법적으로 그것도 완전히 꺾은 걸 믿으라 이거. 승리. 꺾은 걸 믿으라 이거예요. 어. 이게 잘 안 믿어지면, 사단이 꺾인 걸 안 믿어지면, 사단이 안 보이고 잘 모르겠다, 귀신이 안 보인다 그러면 무속인한테 한번 찾아가 보시라니까. 진짜 쪽지기 같은 무속인, 강신무로 딱 이만 귀신 들린 사람만 찾아가 보라니까요. 진짜 그러면 알 수 있어요. 이 답을 주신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죠. 그리스도를 그 알기를 원하고 믿기를 원하는 게 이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이잖아요. 아, 이번 주 기도 제목이 우리가 언약을 본 렘넌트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냥 다 거두절미하고 언약을 본 이걸로만 딱 잡아서, 왜? 성도들이 쉽게 이렇게 기도하기 위해서 이러면서 생각 묵상하면서 기도하도록. 그래서 언약을 본, 그래 진짜 언약을 받느냐? 시공간 초월을 받느냐? 하나님의 역사를 받느냐? 이거 믿느냐? 이 본 사람은 증인인 거예요. 증인. 그러니까 심부름하는 거라니까요, 증인. 어, 어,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가정입니다만은, 어, 진짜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부터 자세히 보니까 어, 그 이달리아대라 하는 부대에 백부장인 고넬료가, 고넬료부터 나와요. 보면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경건한 사람으로서 온 집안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니까 진짜 뭔가 이게 복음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그 고넬료의 집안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구제하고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어. 항상. 성경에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십일, 십 장 일 절에 보면 일 절에 보면 이 절에 이 절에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던 사람이요.
어. 이 사람이 하루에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삼 절에 보니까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환상 중에 이렇게 하나님의 사자가, 천사가 이게 너 욥바에 가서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청해서 욥바에 지금 피장 시몬이라는 사람에서 집에서 유숙하고 있다. 그 피장 시몬은 가죽 장사로서 뭔가 이게 진짜 고급 일, 인력이 있는 사람이지. 그 사람이 전도자를 돕고 이렇게 유숙하도록 쉬도록 하고 이런 게 딱 준비된 게 피장 시몬의 집에 지금 유숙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때 베드로도 또 기도합니다. 자, 고넬료도 기도하고 있죠. 베드로도 기도하고 제육, 제육 시 시간에, 제육 시, 제육 시 시간에 기도하고 있는데 이 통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제 인도하시는. 이게 시공 초월입니다. 이게. 어. 그런 가운데 아니 그래서 천사가 뭐냐 딱 이르되 고넬료야, 네 구제와 기도한 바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기억. 기억하신 바 되어서 네가 지금 욥바에 사람을 보내서, 그러니까 두 사람 하인 두 사람, 집안의 하인 두 사람, 벌써 백부장이면 그 부대의 장군이 장군. 장군이면 하인들 집에 있고 그러니까는 두 사람과 부하를, 경건한 부하를 한 사람을 해서 세 사람을 보냅니다. 욥바에. 보내니까는 하여 욥바에 딱 도착하는 가운데 어, 이제, 이제 베드로도 기도하면서 이 환상 중에 네가 속되다 하는데 깨끗한 걸 먹지 않고 속된 것을 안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 환상 중에 그런 가운데 네 하나님께서 속되다 한 것을 네가 어, 어, 속되다 하지 말라. 어, 그러니까는 그대로 뜻을 알고 깨우치고는 뭐냐면 아, 하나님이 성령께서 우리를 이렇게 보내시는구나 하고 이 사람이 오니까는 따라갑니다. 따라가서 진짜 고넬료 집에 딱 도착하니까 고넬료가 뭐냐면 친척들을 데려다가 친척들을 다 데려다가 또 친구들을 데려다가 딱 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을 때 베드로가 도착하자마자 백부장 장군이, 로마의 백부 장군이면 이건 보통 사람이 아니죠. 그런데 하찮은 유대인, 그야말로 이미 로마에 속국된 유대인들이거든. 그러니까 뭐 유대인들 별로 쉽게 해서 예, 어, 그냥 어, 시원찮게 생각하죠. 그런데 베드로가 오니까는 고넬료가 가서 엎드려서 절하잖아요.
엎드려 절합니다. 여차여차해서 기도하는 중에 그래서 당 사람 보내서 이렇게 해서 당신이 와서 참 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께서 당신에게 모든 정말 어, 알게 하신 모든 것을 다 듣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그러니까는 진짜 베드로가 메시지 줄 때 그리스도를 말하고 복음을 말하고 딱 그 이름을 힘입어 다 죄사함을 받게 하는 모든 믿는 자들이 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다 하고 딱 전할 때 그 말씀을 받는 복음을 받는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잖아요. 성령이 임하니 정말 베드로가 딱 보고는 아, 믿는 자들이 보고 신자들이 보고는 아, 이방인에게도 이렇게 성령 부어주심을 이게 놀라잖아요. 다 놀라니까는 이때 세례를 베푸는 것을 뭘 그 말이요 하고 다 세례를 베풀고 막 다 하잖아요. 이 내용에 나는 뭐냐, 고시원이고 뭐고 아무튼지 뭐 고시원 내가 무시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초청해가지고 다 대접하면서 다 사례금도 준비해가지고 다 하지, 했죠. 그러면서 그대로 했더니 이 놀래가지고 서로 그냥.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 두란노교회 놀랄 일이 계속 생겼잖아요. 어, 뭐 문차석 장로님도 그렇지, 신용수 권사님도 그렇지, 뭐 완전 그 집안이 그 가문이 그랬죠. 역사가 일, 안 일어날 수가 없어. 그런 가운데 막 문차석 장로님에게는 막 이 굉장히 뭔가 이렇게 막 어? 연이 이 관계가 되어지고 막 다락방 멤버들 막 관계가 되어지고 이런 역사가 어, 참 감사한 일이죠. 이게 쉬운 거죠. 너무나 짧게 하려는데 왜 이렇게 길어집니까? 자세히 하려고 자세하게 여러분 연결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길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아, 복음 가진 자가 기도하면 시공간 초월합니다. 복음 가진, 복음 없으니까 그렇지. 복음 가진 자가 기도할 때. 그래서 언약 잡으면 어떻게 되느냐? 언약 잡으면 분명히 이렇게 지금까지 있었던 시공간 초월의 그 응답이, 이게 흐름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이제 예를 들었잖아요. 애굽 시대, 블레셋 시대, 아람 시대에, 바벨론 시대에 예를 들었잖아요. 그 렘넌트 일곱 명을. 그러니까 애굽 시대는 요셉과 모세, 하나님이 시공간 초월했잖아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참 저는 뭐 간증거리가 안 됩니다만은 좀 저는 투석해가지고 계속 사실은 이게 다운돼야 되는데 이게 그야말로 이게 넉넉하게 이기잖아요. 지금 넉넉하게 이기잖아요. 그러니까 담당 이 주치의사가 놀래 놀래는 것보다도 이제 뭐 역사를 모르니까 그러면서 저한테 딱 오면 뭐냐면 이제 저기 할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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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진할 때 딱 와서 뭐냐면 할 말이 없어. 컨디션 어때요? 컨디션 좋습니다 하면 예, 할 말이 없어. 감사한 일이지. 이게 저는 자신 아주 진짜 아주 조금 참 보일 만한 보이지 보이지 않을 만한 이게 은혜입니다만 그러나 저한테는 굉장히 큰 거죠. 저 자신한테는. 그런 가운데 감사한 일이지. 시공간 초월. 어, 그 바로 블레셋 시대는 사무엘과 다윗을 통해서, 어, 그리고 아람 시대는 엘리야를 통해서, 바벨론 시대는 다니엘과 세 친구를 통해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러니까는 참 너무나 길어질까 봐. 그러니까 지금까지 있었던 시공간 초월의 응답의 흐름이 보이는 거야. 흐름이 보이는 거야. 어. 그러면 과거는 그랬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뭐냐? 분명히 이 시간에도 역사하신다 이거요. 왜냐? 고넬료에게도 역사하셨고 베드로에게도 피장 시몬에게도, 그러면서 이게 세 사람이 나왔잖아요. 그런 가운데 그대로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면서 성령이 임하시잖아. 어, 모든 사람이 성령 받게 돼가지고 결국 어떻게 되면 고넬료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세 번째 나옵니다만은 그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시공간 초월에 응답이 일어난다 이거예요. 지금도 믿으면. 예? 그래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가 상달되기로 해서 기도하잖아요. 예? 그래서 미래, 과거, 현재, 미래가 되죠. 그러니까 그러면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왜냐하면 바울에게 그랬잖아요. 내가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리라. 그러니까는 그 바울의 그 마음과 마인드를 아시고 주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네가 예루살렘에서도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리라. 그래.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바울과의 소통이 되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광풍과 풍랑을 만나서도 놀라지 말라. 어, 어. 미래에 대한 거예요. 미리 말씀하신 거지. 그렇지. 우리가 조금 오늘 짧게 하려다가 이렇게 길어지는 것은 참, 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어, 우리 작은 기도에 하나님은 분명히 어, 역사를 이루신다는 거. 어, 고넬료의 그 작은 헌신이 로마 복음화에 연결된 것처럼 다 연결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 시간에 여러분 함께 이렇게 기도하게 된 것 참 여러분 감사하고요. 어, 고넬료의 이 그, 그 삶을 이렇게 쫙 이렇게 보면서 어, 사도행전 십 장을 여러분이 조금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기도 하고 그러시면서 정말 아, 내가 이것 붙잡아야 됐구나, 말씀을 이거 언약, 이 언약을 붙잡아야 됐구나 하고 언약 붙잡는, 그래서 여러분 응답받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억되어진, 기억되어진 바 되어서 응답받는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기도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어, 선포하고 우리 두란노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